눈도 있고 코도 있고 입도 있고, 그지? 그 다음 노래는 동물 친구들이 깡깡총 체조를 하고 있대. 깡깡총 체조. 여기 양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 토끼도 있고 곰도 있고 강아지도 있고 다람쥐도 있고. 깡깡총 체조. 손을 높이 손을 높이 쭉쭉쭉 쭉쭉 뻗어봐요. 발을 쿵쿵 발을 쿵쿵 쿵쿵쿵 쿵쿵 굴러봐요.
괜찮은데? 그래, 봐봐, 멋있잖아.
엉덩이를 실룩 실룩 살룩.